지난해 우리 구의 합계 출산율이 서울시 자치구 중 1위를 기록해 주목받았습니다.
2년 만에 합계출산율 0.7명대로 회복하며 가장 큰 상승폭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우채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구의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서울 25개 자치구 중 1위를 기록한 가운데 2년 만에 0.7명대를 회복하며 명실상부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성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통계청의 인구동향조사에 따르면 2024년 성동구의 출생아 수는 1,700명으로 2023년 1,483명 대비 217명이 늘어나며 증가율 14.63%를 기록했으며 합계 출산율 역시 서울시 자치구 중 가장 높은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우리 구는 민선 6기부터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출산 양육 정책을 지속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을 위해 노력해온 결과 총 81개의 국공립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용률은 70.3%로 서울시 공보육률 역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육교사 1인당 담당하는 아동 수를 축소하는 교사 대 아동 비율 개선 사업도 관내 어린이집 총 92개소에 지원하고 있으며 특별활동 프로그램 운영 지원을 비롯해 어린이집 방문간호 서비스 등 차별화된 성동형 보육서비스 지원 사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치구 최초로 도입한 임산부 가사돌봄 서비스를 올해 확대 추진하고 있으며 원스톱 병원 동행 서비스 및 병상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리 아이 안심동행센터 운영, 전국 최대 규모 워킹 스쿨버스 사업 등 안심하고 양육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 구는 올해 구민이 체감하는 성동형 저출생 정책 구현을 목표로 저출생 대응 계획을 수립했으며 948억 원을 편성해 4대 분야 12대 핵심 사업, 총 64개 저출생 대응 사업을 집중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우리 구는 앞으로도 차별화된 꼼꼼한 공적 돌봄은 물론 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저출생 대응 정책을 통해 저출생 반등의 흐름을 지속해서 이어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구는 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지원 정책을 꾸준히 발굴해 성동에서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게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SDTV 뉴스 우채연입니다.